7연패를 했는데 드디어 1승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더 떨어질 데는 없다고 생각해요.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고 더 올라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블로킹 쪽에서는 영석형이 강점이 있다 보니까 좀 미팅 때도 좀 주도를 해주고 저는 그렇게 하라는 대로 좀 했는데 잘 된 것 같고 연습 때부터 좀 감이 좀 좋더라고요. 좀 손에 잘 맞더라고요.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연패를 했어도 선수들 정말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분위기는 되게 다운되지 않도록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 감독님 코치님들도 그런 부분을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셔서 저희가 다운이 되지 않았던 것 같고 선수들도 진짜 할 수 있다는 뭔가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약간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훈련 때도 좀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워낙 베테랑 형들이다 보니까 저는 약간 형들 믿고 한다는 생각? 저만 잘하면 될 것 같고 워낙 잘하는 형들이고 뭔가 형들 믿고 하면 저도 뭔가 잘할 것 같고 제가 언제 좀 이런 형들과 좀 시합을 뛸 수 있겠나 약간 그런 영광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시합 뛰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감사할 뿐입니다. 저희 7연패를 했는데 그래도 응원해주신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1승 했으니까 앞으로 남은 경기 많이 남았으니까 더 많이 응원해주시면 저희 더 많이 노력해서 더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